네, 안녕하세요. 사장님의 최고의 비서 최비서입니다. 자, 오늘 영풍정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점상 모멘텀이 나와주고 있죠. 이 파죽지세 상한가 진짜 연휴 앞두고 영풍정밀에서 어마어마한 폭탄을 터뜨리게 됩니다. 지금 엠비케이 파트너스 그리고 고려아연과 묶여있는 공개매수 이슈와 관련해서 그 두 종목, 우리의 영풍정밀과 고려아연 둘 다 정말 비정상적으로 변동성을 많이 그리고 있어요. 고려아연 제가 오늘 같이 브리핑 영상을 올려드렸지만 어, 같이 영상 체크하면서 우리 주주님들이 연휴 지나고 나서 당장 다음 주 시나리오를 좀 똑똑하게 대비할 수 있는 힘을 가져가셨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가파르게 올라가는 종목이 어, 뭐 장점도 있지만 사실 리스크가 훨씬 더 많아요. 그래서 리스크를 지우고 이 급반등 모멘텀을 여러분의 돈으로 좀 안전하게 바꿔먹기 위해서 뭘 알아야 하는지 제가 매매 전략 한번 총정리 브리핑 드릴 거거든요. 오늘 영상을 통해서 제가 이 매매 전략 낱낱이 여러분에게 한번 공유를 드리고 선물 드릴 거니까요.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돈 되는 정보 확실하게 챙겨 가보시길 바랄게요. 자, 우리 주주님들 영풍정밀 지금 현재 공개 매수 이슈로 어마어마하게 주가가 변동하고 있죠. 이 사모펀드 운용사인 엠비케이 파트너스가 영풍과 손을 잡고 고려아연과 영풍정밀에 대한 공개 매수를 동시에 진행을 하게 됩니다. 이 고려아연의 최대 주주인 영풍, 다음 달 사 일까지 주당 육십육만 원의 고려아연에 대한 안정적인 경영권 확보를 위해서 공개 매수를 진행한다고 공시를 한 바 있거든요. 이 고려아연의 모든 주주에 대해서 선관주의 의무를 지는 경영 대리인임에도 불구하고 소수 지분에 불과한 자신의 지배력 확대를 위해서 지배구조를 조금 왜곡시키고 이사회 기능을 무력화한다라는 의혹은 있습니다. 이제 미래 기업 가치를 훼손하고 있다는 게 고려아연 측의 입장이고요. 고려아연 측에서는요, 아, 우리 최대주주 변경 안 한다. 음, 우리는 절대 아니다. 우리 아직 미확정이다. 선을 긋고 있는 상황입니다. 엠비케이 파트너스 측에서는 최 회장에 대해 제기된 의혹이나 문제점에 대한 검토는 고려아연 이사회에서 다른 구성원들이나 경영진들이 회사의 성장과 발전을 위해서 그동안 노력해온 바와는 좀 별개의 사안이라고 볼 수가 있다라고 밝힌 바 있고요. 과연 이번 공개 매수 결과에 따라서 이 두 종목의 주가 변동이 어떻게 될지, 특히나 영풍정밀 같은 경우 별다른 입장을 밝히지 않고 있다는 점에서 앞으로의 투자 매력도와 시나리오가 더 신비주의에 빠져 있는 상황이란 말이야. 어, 좀 말도 많고 탈도 많은 이 공개 매수 과정에서 우리 주주님들이 뒤통수 맞지 않게 도와드릴게요. 뭐 뉴스 보면 어려우실 거예요. 뭐 그래서 뭐 무슨 이 뭐 뭐야, 뭐 기업 가치를 왜 훼손해? 이거 뭐 공개 매수가 뭔데? 이거 뭐 하는 짓이야? 막 주가는 이렇게 오르는데 이거 도대체 무슨 일이야? 뭐가 좋고 뭐가 나쁜 거야? 아마 헷갈리실 텐데 제가 이해하기 쉽게 여러분의 눈높이에 맞춰서 깔끔하게 정리한 매매 전략 무료로 공유를 해드릴 거거든요. 분명히 우리 주주님들께 좋은 답안지가 될 수 있을 거라 생각하고요. 연휴 동안에 이 정보를 아냐 모르느냐에 따라서 다음 주 우리 주주님들의 수익 구간이 완전히 달라질 겁니다. 그만큼 제가 엄선하고 엄선한 정보 준비했으니까 친구 보여주지 마시고 혼자 보셔야 돼요. 공일공 오구육이 오이삼구 여기로 영풍 두 글자만 문자 남겨주세요. 여러분이 전화 부담스러워하시는 거 너무 잘 압니다. 언제 어디서든지 스마트폰으로 편하게 자료 열어보실 수 있게 제가 이거 문자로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수익 보실 때까지 끝까지 케어해드릴 수 있는 든든한 길잡이 한번 챙겨가 보시길 바랄게요.
자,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 제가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